같이 뛰니까 참 별로예요.
리듬
<laughs> 아, 조용하라고!
리듬 리듬 리듬!
아, 안녕하세요.
오늘 미니님을 이 운동장으로 불렀는데 오늘 혹시 어떤 거 하실 것 같으세요?
네. 체육복까지 입고 오게 한 걸 보니까 엄청 활동적인 동아리를 할 것 같은데요? 아, 잠시만! 러닝 동아리요? 여기 운동장을 러닝하는 거예요? 3km를 그냥 쉬지도 않고 여기를 계속 도는 거예요?
나달의 에이스이자 미니님의 친오빠 김현님을 모셔왔습니다.
네? 엄마 아들? <laughs> 뭐야?
안녕하십니까. 저는 제 미니의 오빠이자 나달의 에이스 김현이라고 합니다. 네.
러닝은 인생이야.
아, 잠시만.
이렇게 쉽게 포기할 거야?
표정 안 펴? 우리가 평소에 체력이 너무 약하고 맨날 집에만 처박혀 있어서 제가 오늘 스파르타식으로 3km 달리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호흡은 습습호흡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습습후요?
네. 코로 이제 두 번 들이마시고 내뱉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후. 이제 자세에 대해서 설명해 줄 건데, 시선은 전방을 보시고 상체가 약간 뒤로 쏠려 있는데 이제 앞으로 이제 무게 중심을 주면서 뛰면 될 것 같고, 다리는 이렇게 그냥 점프가 아니라 앞을 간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슬라이드 하듯이 이렇게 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때요?
아, 네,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달리러 가볼까요?
아, 네, 좋아요. 7분 30초로 뛸게요. 상체 앞으로, 상체 앞으로. 자세가 중요합니다.
평소에 한 번 같이 뛰어봤는데 옆에서 너무 시끄러워서 제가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아, 오케이. 같이 뛰니까 참 별로예요.
아, 저는 혼자 뛰는 걸 되게 선호합니다.
아,
동생하고 저랑 같은 극이어가지고 서로 밀어내요.
네? 뭐요?
플러스 플러스라 가지고.
아, 예.
러닝은 박자야, 박자. 박자. 리듬. 리듬, 리듬.
아, 조용하라고!
리듬!
표정 안 펴?
뭐래. 한 3km 가뿐하죠. 평소에 뛰기 때문에 오빠랑. 아니, 운동장 이거 몇 킬로야? 얼마나 뛰었죠?
네, 정확하게 0.4km 뛰었습니다.
아, 잠깐만. 숨이 안 쉬어져.
이제 400m, 400m.
아, 못하겠어.
야, 러닝은 인생이야.
아, 잠시만.
그렇게 쉽게 포기할 거야?
아, 잠시만!
동생이 많이 힘들다고 하기 때문에 인터벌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한 500m 걸으면 500m는 뛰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것도 지금 3km에 포함해 주시는 거죠, 그럼?
원래 안 해주는데 특별히 해드릴게요. 처음이니까.
오케이.
그때는 이거보다 잘 뛰었던 것 같은데 그 사이에 더 안 좋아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게 기온 차이가 심해가지고 추우면 원래 몸이 굳어서 잘 못 뛰거든요.
아, 그냥 변명이죠.
원래는 잘 뛰고.
좀 기분이 안 좋네요. 나달 에이스인데 동생이 지금 좀 심각합니다. 네.
좀 옆으로 떨어져서 <laughs> 뛰어요. 좀 옆으로.
네?
좀 옆으로 떨어져서.
원 떨어져서야.
안 돼. <laughs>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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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아, 옆으로 떨어지세요. 아, 제발.
좋아서 그래요.
아, 제발 좀 라인. 라인 지켜.
1.6km 뛰었어.
오케이.
아니야, 반.
나 2km까지만 뛸게요. 아, 진짜. 한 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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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주세요.
안 돼.
끊어주세요. 못하겠어요.
미니 오빠로 나왔으니까 제가 완주해가지고 3km 뛰겠습니다. 뭐 될 수 있을까요?
그러면 현희님께서 미니님 대신 완주 해주시는 거예요?
아, 네, 그래야죠. 오빠인데 어떡하겠어요. 네. 아, 진짜 김민 때문에 뭐 하는 거냐 진짜. 씨. 제대로 뛰지도 못하고 말이야. 어? 빠르게 완주할게요.
오늘 오빠랑 같이 러닝해보니까 어때요?
산만하긴 한데 그래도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2km입니다. 2km.
평소에도 집에 있으면 맨날 밤마다 뛰러 나가는 것 같은데 그러면 3km 정도는 뛰어야죠.
아이씨, 뭐야. 아, 오늘 운이 없네 오늘.
동생이 좀 못 뛰는데 그래도 3km 정도는 오빠니까 마땅히 뛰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화이팅!
3km 완주. 완주 3km. 아.
안녕하세요. 저는 21학번 여행관리를 다니고 있는 김두호입니다. 그리고 네, 지금 나달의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저는 원래 이제 나달이라는 소모임이 원래 있었어요. 근데 1년 전에 다른 이제 선배께서 시작을 한 와중에 저도 이제 같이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같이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곳인가요?
저희가 그 작년 겨울쯤에 와이탄 달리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학교에서 출발해서 와이탄까지 달리기를 했는데 그 길이 좀 제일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나달을 하면 좋은 점.
이제 체력 증진과 그리고 이제 멘탈 잡기에 되게 나달이 큰 도움을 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서 네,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막간을 이용한 밸런스 게임 한번
아, 네네.
같이 손잡고 3km 뛰기 vs 혼자서 맨발로 10km 뛰기.
아, 무조건 혼자서 맨발 10km.
지금 신발 벗을까요?
<laughs> 아, 벗으세요, 벗으세요. 벗고 10km 뛰세요.
아, 벗을까요, 진짜? 네?
지금 벗으세요.
저는 벗을 수 있어요. 저는 진짜 벗으면 벗어요, 저는.
그럼 벗어요.
네?
벗고 10km 뛰세요.
추워가지고. <laughs> 추워가지고.